파이팅이야.
가자.
터미타임.
<laughs> 해보자.
아예 눕혔지 일단. 일단은
손으로 아예 눕히고, 응.
옆으로 돌렸지.
손 모은 다음에 돌려야 된다며.
아니면 쿠션을 좀 이거 얇게 해서 깔아도 된다 그랬어.
아, 아 그래? 웬 날벼락이냐 <laughs> 새벽에.
가자 아들 가자.
Let's go!
으자. 야야야.
아빠는 겁이 많아서 널 돌리지도 못한다.
아이고 야야 너 괜찮냐? 목 조심해 목. 야.
어?
오 좋아.
오, 머리 힘 좀 생기는 것 같은데?
아들 힘내봐. 아 퍼졌어 퍼졌어 퍼졌어.
지쳤어요. <laughs> 아이 진짜.
아 마지막 세트를 못하네.
마지막 한 세트를 못하네.
한 번 더 해보자.
오, 오,
오, 오, 아이고, 아이고. 안돼, 안돼, 고개 들어야지. 아유, 고생했어요, 여보. 아, 여보랜다. 아유, 아들 고생했어. 아유, 힘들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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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유 지겨워 지겨워.
아유, 힘들어.
엄마 아빠가 태어난 지 21일밖에 안 된 너한테.
<laughs>
한 번 더 해봐. 할 수 있을 것 같아.
여보, 너무 힘들어서 안 돼.
아니야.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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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한 번 더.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아 아깝네요 신우주 선수.
아들, 버티지 말고.
<laughs> 싫어 싫어.
아니야, 아니야. 너, 아유, 너, 아빠 얼굴을 너. 일로 와, 으짜.
자, 한 번 더.
오, 오, 고개를 드네, 그래도 이제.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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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왜 갑자기 일어나는 거 아니야? <laughs> 갑자기 아빠 뭐야?
어머, 얘 근데 너무 잘한다.
오, 오.
여보, 어머, 어머, 얘 왜 이래?
아이고.
우주야.
아들, 힘내, 더 내봐.
어머.
아이고, 이제 힘 빠진다.
아, 됐어.
고생했어. 야, 정말 터미타임의 정자세야. 아, 완벽한 자세야, 진짜 이거.
조교신 우주.
훌륭하다. 훌륭한 자세야. 아, 좋아.
어우, 잘한다.
여유 있어, 여유. 지금 한번 쉬어가는 타이밍이야.
어휴. 우주야, 여기 봐봐.
야, 야, 이거 등과 머리의 각도가, 어이구, 90도야. 수직을 이루고 있네.
진짜 어떡하냐.
대단해, 역시.
근데 <laughs> 이 정도라고?
잘하네. <laughs>
TV를 끕니다.
아들, 역시 터미타임 대박이야. 역시 좋아. 아주 뭐 완벽하지.
어머. 자기 얼굴 신기해서 쳐다보는 거 있어.
이야, 완벽한 자세야. 진짜. <laughs> 오, 일로 올라오나?
어머.
일로 오게?
팔에 힘이 빠진 거 아닐까?
기일라 그러는 거야, 얘 지금?
뭐 귀여워. 어?
그러잖아.
야, 너 뒤집기도 못하는데 무슨.
어이씨, 엄마 아빠 선행 너무 시키나?
이거 너무 화면 떨리네. 나중에 보기 힘들어. 야, 너무 <laughs> 귀엽다.
<laughs>
어?